보디빌딩은 과연 스포츠일까요? 엄청난 훈련과 노력, 극한의 자기통제를 통해 신체를 만드는 과정이라는 점에서 보디빌딩은 당연히 스포츠의 요건을 갖추고 있습니다. 그런데 왜 이런 질문이 제기될까요? 그 이유는 약물 사용 때문입니다. 미스터 올림피아와 같은 프로대회에서 모든 참가자는 로이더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보디빌딩은 이제 화학전이 되었다고 말합니다. 가장 일반적으로는 아나볼릭 스테로이드가 사용됩니다. 그 부작용으로 심비대와 혈관경직으로 인한 돌연사, 고환 위축, 발기불능, 무정자증과 같은 성기능 장애, 간기능과 신장장애가 일반적입니다. 또 외관상으로도 그림과 같이 스테로이드의 부작용에 의해 과도한 승모근 발달, 삼각근의 돌출, 여성화 유방 등이 나타납니다. 또 성장 호르몬과 인슐린의 영향으로 그림처럼 배가 부풀어 오르는 팔룸보이즈 현상을 보이기도 합니다. 미스터 올림피아를 팔 연패한 전설적인 보디빌더 로니 콜먼은 이제 누군가의 부축을 받아야만 걸을 수 있습니다. 한 번만, 조금만 사용하면 괜찮겠지 하는 생각은 삶을 파괴하는 첫걸음이 됩니다. 핏운동법이었습니다.